Let me take another selfie.
아, 드디어 삼길포 도착. 사람들이 많이 와 있네요. 마스크 착용하고 올 때 이렇게 낚시대 이렇게 세팅해 갖고 옵니다. 오늘 올 때는 뇌물.
사십팔 번 앞으로 가시고. 네. 오십일 번이요.
어이구, 일찍 오셨네?
안녕하세요.
예.
벌써부터 찍어요.
아, 사람.
백칠 번이래. 나도 좀 찍어줘 봐봐봐.
<laughs> 오늘 재밌게 잡으세요. 저쪽에서 멀리 던지면 민폐고, 입질 깜빡 하더만 말아버리네. 물이 막 조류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감을 못 잡겠네 이게.
네.
어, 가봐. 어, 야, 야, 야. 빨리, 위로 올려. 아, 가봐, 가봐.
<laughs> 자, 아유,
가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됐다.
대돔을 한번 잡아볼까요? 미끼를 바꿨어요. 저 여기 있다. 대돔아.
<laughs> 대돔 미호가 있네.
음. 그물이 오늘 쭉 깔아니까 가, 가운데 한 십이 미터 정도 나올 건데, 무시에다가 지금. 이씨.
먹고.
오늘 지금 저 양반 지금 <clears throat> 숭어 새끼 끼고 모찌 끼고 지금 농어 잡으려고 지금 그러는데. 빨리 농어 잡아요.
안 나오네.
<laughs> 백년좌대 고수, 저 양반. 최옥, 제 고수. 어복이 있어야 되는가 봐.
먹었으면 안 돼요.
조류가 왔다리 무신데 막 왔다리 갔다리 하네.
네.
저게 저쪽 방파제 막 물 치, 치고 이렇게 다시 돌아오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조류가 일정하지가 않네.
네.
그냥 낚시는 기다리는 맛이야. 찌, 찌 마시고.
너무 많이 기다리니까 <laughs> 지금.
응, 또 다음 방류 때 또 잡으면 되고 그러는 거지. 나는 여기 낚시 와서 물색만 봐도 기분이 좋아. 각시는 잘 잡아내.
잘 잡아내요.
<laughs>
에헤이, 도망갔다.
어휴, 오랜만에 성공해. 예. 여러분들, 음, 우리 이쪽은 바람이 불어.
엄청 많이 나와 열심히 했어.
아, 고기가 입질을 하네요.
네, 오만 원권 무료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모래 입었군. 우와.
걸리기만 주는 게 아닙니다. 네, 오늘.
자, 건져 올리겠습니다. 이거 봐, 아, 이게 배터리가 다 돼서 배터리 교체인데. 어.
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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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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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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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잡아 찍어.
음.
아니, 위로, 위로. 아니.
<laughs> 네, 왔어요. 자, 물고 내려가죠. 내려갑니다. 제가 내려갑니다. 자, 다, 자. 자, 칠 미터 오 미터에서 올라옵니다.
자, 좋습니다. 철수. 자, 가쪽으로 붙은 거는, 자, 또 입질하죠? 살살살살. 자, 건드릴 때 기다려야 됩니다. 살짝 기다렸다가 이렇게 딱 물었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당기고 자, 물고 있어요. 됐어요.
어떠세요? 아주 쉽죠?
자, <laughs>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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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고기 물었어. 응.
나봐, 나, 나, 나. 여보, 나.
빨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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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줄게. 잘해.
고맙습니다.
다음에 봐요.
예.
아, 예. 이 점 오 킬로그램. 에이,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확인 좀.
확인.
네 마리. 그죠?
네, 네 마리.
맞네.
오늘 정가물에 좀 두둑해요?
예?
두둑해?
오늘요?
음.
예.
<laughs>
이거 양껏 잡자고 뭐 끝도 한도 없죠.